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성경 말씀을 읽으신 후에 묵상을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에서 장사하던 자들을 쫓아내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후에 거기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의 권위가 대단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당신의 권위가 어디에서 오기에 말씀을 가르치냐는 거예요. 말씀을 누구에게 배웠느냐? 너의 직분은 무엇이냐? 말씀을 가르치고 해석할 자격이 있느냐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첫째는 주의 권위 앞에 회색지대는 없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권위에 대해서 묻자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에게 반문합니다. 세례 요한의 권위는 어디에서 오는 거냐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고민에 빠져요. 만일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에게서부터 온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러면 왜 너희는 요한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느냐 라고 할 것 같고, 반대로 세례 요한의 권위가 사람에게서 온 것이다 라고 하자니 요한을 추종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서 백성들의 원성을 살 것 같은 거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 답을 하지 못해요. 그랬더니 예수님도 나도 너희에게 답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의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기가 겁이 나서 말을 안 하고 그냥 중간에 머문 거예요. 회색지대에 있었던 거죠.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권위가 하나님에게서 왔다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왜요? 어차피 그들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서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면 그 권위에 낮아지고 순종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면 그것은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중간은 없다는 겁니다. 우린 어떤가요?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예수님이 다 옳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내 생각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런 건 없어요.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만 지금 당장은 거기에 순종할 수 없어요. 그런 애매한 태도는 없다는 겁니다. 권위를 인정하면 낮아지고 순종하는 거예요.
반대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포도원 품꾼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에게 포도원을 맡겨두었는데 어느 날엔가 포도 소출을 거두려고 종을 보냈더니 포도는 내주지 않고 종을 매질하여 돌려보내는 것입니다. 세 번을 그렇게 한 끝에 결국 주인은 자기 아들을 보냅니다. 아들은 내 후계자이니까 권위를 인정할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 포도원 일꾼들은 아예 아들을 죽여서 포도원을 빼앗으려는 계략을 세웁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포도원을 맡은 농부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아들의 권위도 인정하지 않고 포도원이 자기 것인 양 생각합니다. 포도원이 누구 것인지 모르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 소유권을 행사하는 것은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 삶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내 가정과 기업이 내가 이루어놓은 내 소유인 것처럼 주장하며 하나님의 권위를 부인하진 않습니까? 주의 권위 앞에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인정하느냐 거부하느냐만 있을 뿐입니다. 둘째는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포도원 일꾼 비유의 마지막은 주인의 아들을 죽인 자들을 진멸하는 내용입니다. 물론 아들을 죽인 것에 대한 분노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아들을 죽인 그 배경에는 그만큼이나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배척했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고 포도원의 소유권이 주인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했다면 처음 주인이 하인을 보내기만 했어도 소출을 내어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왔음에도 그들은 거부해요. 아마 주인이 직접 왔다고 해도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농사 지은 지 몇 년이 지났으니까 이 포도원은 우리 거다. 당신은 여기에 관심도 없지 않았느냐? 이런 식으로 주인을 배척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어떻게 보면 큰 잘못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죠. 그러나 포도원 일꾼들을 보세요. 권위를 부인하니까 주인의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착각하게 되고 심지어 그 욕심을 지키려고 아들을 죽이는 죄까지 범하고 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단순히 우리 믿음이 약하거나 무지해서 그런 거지 큰 죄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내 주장이 앞서게 되고 내 욕심을 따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죄와 유혹에 넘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어쩌면 신앙의 출발은 주의 권위에 자신을 낮출 수 있는가 하는 이 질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최후는 진멸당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말씀을 처음부터 쭉 묵상해 왔는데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 강조하는 본문이 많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누가는 헬레니즘 문화권에 사는 사람들에게 예수가 구주이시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쉽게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예수님이 처음 왔을 때 유대인들조차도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너희도 그 권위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진멸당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질문할 수도 있겠죠. 아니, 예수가 누군지도 몰랐고 또 여러 신들 중에 하나라고 치더라도 그가 아닌 다른 신을 섬길 수도 있지. 우리 각자의 선택이 아니냐라고 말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예수를 부인하는 사람들도 그렇죠. 왜 예수의 권위 앞에 엎드려야 하느냐 질문할 수 있을 겁니다. 누가가 알려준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 본다면 주인이 우리에게 포도원을 맡기신 것처럼 우리에게 복을 주고 각자의 인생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이제 그 삶을 주인 뜻대로 다스리려고 하자, 아니 내 인생은 내 것인데 갑자기 당신이 나타나 자기 맘대로 하려 하느냐 거절합니다. 예수를 보냈지만 자기 삶에 대한 욕심을 버릴 수 없었던 사람들은 예수를 죽이고 당당히 자기 삶의 주인 행세를 합니다. 결국 예수를 부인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부인하게 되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권위를 부인하고 아들을 죽인 자들을 진멸하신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은 하나님의 권위를 기준으로 둘로 나뉩니다. 권위를 인정하는 자와 권위를 무시하고 예수를 죽인 자. 중간에 다른 곳은 없어요. 당신은 권위를 인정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들을 죽이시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여러분의 삶에 임하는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순종하시고 그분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